손을 잡고, 손을 잡고. 그렇지, 잡았다. 이 등에 있는 지느러미가 다 가시.
아버지의 아버지부터 살아왔고 그 아들의 아들들이 태어나 자란 강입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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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구든 어린 시절로 돌아가게 만들어주는 곳.
아빠 1등.
살다 보면 문득 보고 싶어져 뒤돌아보게 하는 강이지요. 마음속 깊이 간직한 그립고 정겨운 곳, 그 강으로 떠납니다. 한반도 허리를 가로질러 천리 물길 만든 남한강. 이번 여정은 경기도 양평군 중심부를 흘러 남한강과 합류하는 흑천입니다. 흑천은 검은 강이라는 이름과 달리 지금도 물 맑고 깨끗한 모습 그대로 간직한 채 강변 마을 사람들을 반깁니다. 흑천은 이 강에서 나고 자란 삼총사의 여름 놀이터입니다.
손을 잡고, 손을 잡고. 그렇지, 잡았다. 밀기. 밀기. 따가 빨라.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쏘이는 건데, 어려서부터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다들 잘 잡아요. 요령은 아니까. 어디 만지면 쏘이고, 어디 만지면 안 쏘이는 건 아니까. 네. 이거 잡아야지.
한 동네 형님 아우 사이로 코 흘리개 시절부터 함께 놀던 곳이라 바닥에 작은 돌 하나까지도 훤하다죠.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다.
흑천 물고기도 줄줄이 꿰고 있습니다.
야, 꺽지.
우와. 와.
쏘이면 엄청 아파, 이거. 이쁘게 생겼잖아요. 우리 한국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얼룩이나 이거 태극마크 비슷한 것도 있고. 그죠? 아가미? 이 등에 있는 지느러미가 다 가시예요, 이게. 쏘가리처럼. 그리고 여기 저, 아가미 여기 있죠? 태극마크 같이 있는데, 이게 다 쏘는 거예요, 이게.
즐길 거리 마땅찮았던 시골 아이들에게 이보다 더 좋은 오락거리가 있었을까요?
한바탕 고기잡이가 끝나면 매운탕 끓일 준비합니다.
도망가서 도망 없으니까 그렇죠.
굳이 말하지 않아도 역할이 나눠져 있습니다.
수제비야, 수제비.
매운탕엔 수제비가 꼭 들어가야 맛있어요. 이거 경기도 버전에 이거.
야, 딱 됐다. 구세요. 된장을 넣어 구세요.
구수한 맛이 있어요.
된장으로 비린내 잡아 탕을 끓입니다. 이렇게 한 솥 가득 끓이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뭐 지난 사람도 다 내 손님이야. 내 동네 사람들이. 그러니까 불러서 이제 먹고.
지나가는 모든 사람을 친구로 만들어주는 추억의 맛입니다. 이 맛 그리워 고향으로 돌아오는 사람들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맛있어요. 여기가 이제 물이 좀 검게 보여요. 설이 많아요. 바위가 이제 검은 게 있어서 검게 느껴지는 물빛이 있고, 하나는 선비들이 많아서 선비들이 이제 먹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 먹물을 흘려서 이게 흘러가는 그 검은 물이 그래서 흑천이라는 그런 설도 있고.
물빛이 검게 보일 정도로 물이 많고 깊었기에 흑천이라 불렸을 테지요. 강 한가운데 놓인 것은 귀농 7년차 장화식 씨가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거 최소한 1m 이상 나와 있는데 70cm도 안 나와. 이거 봐봐. 이거 한 50cm 갖고 찌도 안 쓰잖아. 이것은. 그래서 가운데 들어간 거야. 찌가 새야 찌를 보고 고기를 낚지. 그리고 근데 강태라고 다 좋아라 하더라고. 아, 지나가는 사람마다, 신선로로 온다고. 가운데가 있어요. 있으니까.
강을 훼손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즐기는 소박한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앉아있으면 강태공도 부럽지 않다죠. 그러다 웃지 못할 일도 있었답니다.
졸다가 몇 번 박았어. 다, 그냥 밤에 한 잔 먹고 그냥 졸다가 그냥 뭐 이래서면 중심 못 잡고 그냥 평진지 알고. <laughs>
흐르는 강물에 낚싯대 들이우고 있노라면 세월 가는 줄 모른다죠.
흑천 강태공은 요즘 마늘 수확으로 분주합니다. 줄기가 파랄 때 캐야 하는데 낚시에 빠져 지내다 시기를 놓쳤습니다. 마음은 급한데 혼자 하려니 속도가 나지 않습니다.
요거 있으니까 그렇게 해지. 그래가지고 못 캐겠구만. 더워서 날씨가. 막,
가물어서 그런 거예요, 올해.
강문 여들 또 식물도 뿌리가 깊이 배겨. 식물들도. 저도 살겠다고. 가만했잖아.
그래도 다행히 씨알은 굵습니다.
가만했을 이 정도 되었으면 보통 된 거야. 보통 강가이라. 강가 그 보통 그저 허리에 쓰 이제 침수된 것이거든.
아, 해적도예요?
여기 가까이라. 참, 뭐 좋은 땅이지, 맞아. 사득 땅. 좋고. 물 빠지면 좋지. 그러니까 잘 되지. 이게 밑이 잘 들고, 그 감자도 이제 잘 되고, 고구마도 잘 되고.
공기 좋고 물 좋은 흑천에 자리 잡은 지 7년째. 어떤 작물을 심어도 잘 자라게 해주고 농부의 삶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고마운 땅입니다.
그 대비를 많이 했지. 또 둑도 크게 쳐주고. 그러니까 많이 나오잖아요. 봐봐. 이 정도면.
이렇게 많이 나온 기분이 좀 어떠세요?
좋지, 수확. 아, 농부들은 <laughs> 수확할 때가 제일 기분이 좋은 거예요.
흑천 상류 수미마을에 사는 신현희 씨는 곤드레 수확이 한창입니다. 그는 부모님 곁을 지키며 살아가는 흑천 토박입니다. 5년 전 강원도에서 가져와 심은 곤드레입니다. 이 땅은 강원도와 지리적 조건이 비슷해 잘 자란다죠.
이게 곤드레는 여기 조금 먹새도 삶으면은 이상하게 부드러워요.
일손을 도우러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신현희 씨의 장모님입니다.
형님, 여기서
딸보다 사이가 더 좋대요.
그래요?
<laughs> 사이 때문에 이사도 오셨잖아요. 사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쪽으로 이사를 오셨어요?
네.
아, 우리가 여기 온 거는요, 우리 막내 딸 때문에 와서 저 사이가 어디로 시골을 가서도 다 보면 담장이 있거든요. 담장이 있는데 양평에는 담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는 그게 좋아서 아, 여기는 도둑도 없고 참 살기 좋은 곳이구나 하고 그래서 온 거죠.
담장은 없고 정은 깊은 이 마을에 반해 거처를 옮겨왔습니다.
네, 사장님 이거 삶아야지, 이제 나도.
네.
마음을 나누고 뿌리 내려 살다 보면 그곳이 고향이겠지요.
아, 그렇지.
수미마을은 예로부터 맑은 물이 흐르고 좋은 쌀이 재배된다고 해서 붙은 이름입니다. 그만큼 비옥한 땅에서 자란 곤드레입니다.
뭐예요? 아이고, 좀 불 좀 지피려고요. 좀 삶으려고요.
아, 곤드레 삶아야 돼요?
아, 예. 이제 삶아서 말리려고요.
삶아야 부드러워지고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데요. 이때 불 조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물이 끓으면 재빨리 넣어야 합니다. 물이 조금이라도 식으면 삶을 때 곤드레를 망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데 해야지 이게 삶아지지, 안 뜨거운 데다가 하면은 덜 삶겨지면은 질겨요.
손으로 만졌을 때 부드럽게 찢어지면 잘 삶아진 것입니다.
잘 물렀네. 이제 다른
10여 분 정도 삶아 볕 잘 드는 곳에 말립니다.
식당에서도 좋아하겠다. 저거 햇빛에 자연 건조라 가지고 더 향이 나고 맛있. 오늘같이 날 좋고 이런 날은 하루만 말리면은 되던데.
바짝 말려두었다가 물에 불려 무쳐 먹거나 밥에 넣어 먹으면 곤드레 향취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곤드레가 뜨거운 태양 아래 말라가는 사이 도시에 사는 형님 가족과 함께 흑천으로 여름 나들이 갑니다.
누가 최고 먼저 잡나? 어? 네 개 하는 거야? 그 조심해야 되고. 시작!
메기 잡기는 신현희 씨 형제가 어려서부터 즐겨하던 놀이입니다.
요요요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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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잡아 잡아.
돌 틈이나 바닥에 숨어 사는 날쌘 녀석을 잡기가 생각처럼 쉽지 않은데요.
나, 어디야?
미끄러운 게 지나갔어. 미끄러운 게 지나갔어.
다시.
아빠 1등!
이 난리통에 아이들보다 더 신이 난 건 아빠들입니다.
잡았다. 예. 왜? 놓쳤다, 잡았다. 아빠 한 손으로 잡아요.
야. 아니, 근데 애기 없고 왜 이렇게 잘 잡으세요? 예?
저요? 아, 여기서 먹고 자라고 크고 했습니다. 메기는 내 손 안에.
잡은 메기는 강가에서 바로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냉겨. 아니, 그렇게 하면 반대 풀려.
어린 시절 흑천에서 쌓은 추억을 아이들에게도 나눠주고 싶어 수미마을 사람들이 뜻을 모아 만든 공간입니다.
야, 의식아, 시영아, 시영아, 어서 이거 니네가 잡은 메기야. 이거 맛있게 먹고, 어?
아이들 입맛에 맞는지 맛있게도 먹습니다.
잘 먹어? 어?
아, 어유, 맛있어?
오늘의 추억이 아이들을 자라게 하고 고향 흑천을 기억하게 만들겠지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게 흑천의 추억이 전해질 겁니다.
민물의 왕 쏘가리요, 쏘가리.
확실히 못해도 조금은 들어갔겠지 뭐. <laughs>